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세대도 그렇고 또 미래 세대, 예, 지금의 젊은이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어, 가장 중요한 국가 개혁 현안 중에 하나가 연금입니다. 국민연금. 이제 그래서 거의 여당과 야당이 뭐 근접한 수치로 어, 합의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십일 대 국회가 끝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요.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이면 이십일 대 국회가 끝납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연금 개혁하자 이렇게 치고 나왔습니다. 어, 여당안을 받겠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이십일 대 국회에서 처리하자. 여당안 받겠다. 그래서 정치권이 온종일 혼란 속에 빠져 있다는 건 뭐냐? 이걸 여당 쪽에서 그리고 용산 대통령실에서 속임수다 이렇게 반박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 영수회담까지 제안을 했는데 여당 쪽에서는 아니 민주당 안이 정부 안으로 둔갑했냐 이러면서 반박을 하면서 이십이 대 국회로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대통령실은 아무튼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를 해봐라. 그러면 어, 대통령실은 수용을 하겠다. 이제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 참 답답합니다. 네, 연금개혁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이렇게 여야가 줄다리기만 할 때인지 이재명 대표 연금개혁을 위해 영수회담이라도 하자. 대통령실은 여야 합의가 먼저다. 이재명 대표 페이스북에 개혁안 나왔는데 국회에서 공전되고 있다. 정부 여당이 결단을 하면 이십팔 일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본회의에서 처리하자. 이십일 대 임기 내에 처리를 하자. 이렇게 나온 건데 여당 쪽에서는 정치 공세다 이러면서 지금 거의 반대 입장을 예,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그 계속 좀 볼까요? 연금 개혁안 처리를 꺼낸 야당, 이것을 거부한 여당. 이제 조선일보는 여당이 왜 이걸 거부하는지 그 점을 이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어, 야당이 처리를 하자 했으면 좀 전향적으로 함께 이 문제를 처리해야 되는 거냐. 이건 정쟁 차원에서 다룰 문제가 아니고 그보다는 어, 국민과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정쟁은 잠시 접어두고 어, 이것이라도 일단 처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한테 연금 회담까지 제안을 했는데 여당 쪽에서는 유월에 개원하는 이십이 대 국회에서 충분한 논의를 거쳐 처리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어, 사십사 퍼센트와 사십오 퍼센트는 받는 돈이 일만 원 차이다. 그러니까 사십 년간 월소득 백만 원 기준 소득 대체율을 보면은 지금 여야가 내놓고 있는 사십오, 뭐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뭐 이런 차이거든요. 어, 보험료율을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높이는 그 합의는 이미 십삼 퍼센트로 하자고 여야가 일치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는 소득 대체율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불과 일, 이 퍼센트 이런 차이인데 이걸 가지고 못하겠다. 지금 못하겠다는 건 이제 여당 쪽이 돼버렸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가 공을 여당 쪽으로 넘긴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완벽한 개혁은 아니지만 첫걸음을 뗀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차후에 논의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여당 쪽에 중요, 어, 중진들이 야당 안에 속임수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유승민, 나경원, 안철수 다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어, 국민의힘의 유력 정치인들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연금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 소득 대체율 사십오 퍼센트, 연금 개혁안 처리를 촉구한 데 대해 속임수다, 계약이다 이렇게 일제히 비판. 이들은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지우지 않도록 국민연금 제도의 틀을 바꾸는 구조개혁도 함께 해야 한다 이러면서 윤석열 정부 기조와 비슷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어, 조선일보 사설은 이렇습니다. 조선일보 사설은 여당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당의 연금개혁 납득 못할 태도다. 그간의 개혁 주장은 거짓이었는가?
윤 대통령이 갑자기 다음 국회로 넘기자라고 말을 바꾸기 시작했다. 이 때문인지 국민의힘은 구십 퍼센트 이상 여야 합의가 이루어졌는데도 타협안을 깰 궁리만 하는 듯한 모습이다. 그동안 연금개혁 주장은 어차피 되지 않을 일이라고 보고 소신 발언을 해왔는데 막상 일이 될 듯하자 인기를 잃기 싫어서 핑계를 찾는 것인가. 총선 참패로 대통령 지지도가 이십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지자 인기 없는 일은 하지 않으려는 건가. 그렇지 않기를 바란다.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좀 직접적으로 어, 비판을 하면서 어찌됐든 이런 것은 뭐 대통령 인기도 지지도 뭐 여야 간의 그 타협이 누가 주도권을 갖느냐 이런 거하고는 무관하게 일단 처리를 하자, 이런 쪽에 주장이 무게를 실어서 여당 태도를 납득을 못하겠다. 그동안의 개혁 주장이 거짓이라도 된다는 말이냐. 빨리 타협을 해라. 이십일 대 국회 내에서 이런 주장을 펼쳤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사 년 만에 한국, 일본, 중국, 한일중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서울에서 열립니다. 이십육 일, 이십칠 일, 그러니까 이번 일요일, 월요일 서울에서 열립니다. 삼국 외교에 중국이 돌아온다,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신냉전 경쟁 속에 기시다 일본 총리, 리창 중국 총리가 방한을 합니다. 경제, 통상 등 여섯 개 분야의 공동선언 있을 예정이고요. 한국은 잃었던 중국 고리를 찾을 기회다, 이런 겁니다. 다음 여기에 대해서 한국일보가 이제 이런, 어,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한국하고 일본은 이제 공동선언에 어, 북한의 비핵화 문제를 집어넣자. 그런데 중국은 반대를 하고 있다. 그래서 경제 부문에는 삼국의 공동선언 합의할 사안이 많은데 이 북한 비핵화 이거는 이제 중국의 반대로 이견이 노출되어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한중일, 어, 중앙일보는 한일중 이렇게 넣었는데 한국일보는 한중일 이렇게 했습니다. 정상회의 오 년 만에 개최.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윤 대통령, 리창, 기시다 한자리에, 이십육 일엔 한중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을 따로 진행한다. 경제가 주요 의제, 북한 도발에 대한 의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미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정상회의에 시진핑 국가주석 대신에 리창이 왔다. 그래서 실권이 없다. 뭐 이런 지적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 이천팔 년 첫 회의부터 총리가 참석한다. 리커창보다, 그러니까 이전 총리 리커창보다 중량감이 떨어진다. 뭐 이런 평가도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은 뭐 이걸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됐든 바이든 대통령이 됐든 미국 대통령이 오지 않는 정상회의에는 시진핑이 안 가고 총리를 대신 보내왔습니다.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세상 물가 다 뛰는데 내 소득만 줄어들고 있다. 가구 실질 소득이 칠 년 만에 최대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기저귀, 채소 이런 물가 상승률은 삼 퍼센트대인데 일 분기 실질 소득은 일 점 육 퍼센트 뒷걸음질 쳤습니다. 근로소득 통계 작성 이래 최대 폭으로 떨어진 셈이다. 이런 뉴스입니다. 네, 정부가 반도체 전쟁, 쩐쟁 이렇게 불러야 되겠죠. 돈 전자에 다툴쟁, 반도체 쩐쟁에 이십육조 금융 지원한다. 이런 발표를 윤석열 대통령이 경제 이슈 점검회의에서 발표했습니다. 산업은행 십칠조 규모의 금융 지원을 신설한다. 금리 조건에도 초점을 두라. 뭐 이렇게 대통령이 지시를 한다고 합니다. 반도체 생태계 종합 지원 방안, 금융과 펀드의 십팔 조, 인프라 구축에 이조 오천억, 연구개발, 인력 양성, 재정 지원 오조 원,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다음 어제 사회부문에서 가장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 나왔는데요. 이혼 후에도 혼인 무효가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대법원이 사십 년 동안 지속되어 온 판례를 바꿨다. 기존에는 이혼 뒤에 혼인 무효가 되더라도 실익이 없다. 실제적인 이익이 없다. 그래서 무효할 수 없다. 이런 판례가 있었는데 그 판례를 뒤집었다는 겁니다. 도희대 대법, 조희대 대법원 체제 첫 전원 합의체 선고.
결혼 결속 기능 약화 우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이제 이런 건데요. 그래서 이러한 판례가 악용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혼을 한 다음에 혼인 무효가 된다면 이것을 악용하는 배우자가 있을 수가 있다. 어, 실질적으로 결혼을 해서 아이까지 낳고 일정 정도 재산도 뭐 이득을 취한 다음에 혼인 무효 소송을 해서 어, 이것을 승소를 하게 되면 그러면은 어, 그 혼인 관계였을 때에 맺어졌던 그런 일들이 다 무효, 원천적 무효가 되는데 그런 걸 악용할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겁니다. 조선일보에서도 이런 보도를 했네요. 그동안은 이제 한겨레신문, 경향신문에서 주로 이제 보도를 해왔다는 건데, 이른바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지금 어, 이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김계환, 어, 그리고 이제 박정훈, 한 사람은 해병대 사령관, 한 사람은 이제 당시 해병대 수사단장이었었는데, 거기에서 어, 이제 핵심 쟁점이 브이아이피 경로. 대통령이 크게 화를 냈다더라. 그래서 해병대 임성근 일사단장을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의 대상자 여덟 명 중에서 빼라. 왜 그 사람이 들어갔느냐? 이제 그런 거였는데, 그동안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은 이 브이아이피 경로 이런 얘기 자기는 못 들었다. 이걸 부인해 왔는데 그 사람의 휴대전화에서 녹취 파일이 나왔다는 겁니다. 공수처 해병대원 사망 조사 외압, 이 외압의 실체가 브이아이피 경로. 그러니까 대통령이 화를 냈기 때문에 경북경찰청에 넘어가 있던 해병대 수사단장의 이첩 보고서가 다시 빠꾸오라이 해서 원위치로 돌아왔고, 여덟 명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보고서가 작성이 됐는데, 이게 이제 대부분 빠져나가고 두 명으로 줄어든 것 아니냐. 이제 그래서 지금 공수처에서 녹음된, 어, 복원된 녹음, 군 간부 진술을 확보를 했다. 이런 기사를 조선일보도 드디어 내보냈습니다.
한겨레 신문 보도 역시 이제 지금까지 그 기조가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역정을 냈다. 경로 말고 역정을 냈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대통령이 역정 냈다. 채상병 보고회의. 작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국가안보실 회의 때 그 보고회의에 참석했던 한 참석자가 말을 했다. 회의 뒤에 여권 인사에게 발언을, 발언을 전달했다. 어, 그래서 브이아이피 경로설, 이게 사실일 가능성이 커졌다. 당시 참석자 전면조사 불가피하다. 당시 이 대통령이 있었던 자리에 참석했던 그 용산 대통령실 참모들 전부 다 조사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내용입니다. 일 분기 매출 이백육십억 달러. 와, 엔비디아가 반도체 기업 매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이런 겁니다. 세계 삼 대 반도체 업체의 올해 일 분기 매출을 보면은 엔비디아는 이백육십억 달러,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백팔십팔억 달러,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은 백칠십일억 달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는 엔비디아 세계 신기록을 세우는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 열풍의 사상 최대 실적을 낸 것이다. 영업이익이 여덟 배로 성장을 했다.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와 격차를 더 벌렸다. 업계는 엔비디아 질주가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주가가 폭등했다. 엔비디아. 그래서 엔비디아가 아니라 천비디아다. 이제 우리가 쓰는 말입니다. 네. 천 달러가 넘었다 이런 겁니다. 장외 거래에서 주식 한 주에 천 달러가 넘었다. 백만 원, 백삼십만 원이 넘어갔다 이런 말이죠. 일 년 새 이백 퍼센트 뛰자 주식을 십 대 일로 분할을 했다고 합니다. 잭슨 황, 다음 성장 맞이할 준비를 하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제가 오월 이십삼일 어, 노무현 전 대통령 십오 주기 추도식이 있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에, 이 자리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재명, 조국, 김경수 이 세 사람을 불러서 노무현 서재에 가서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연대를 해서 성과를 내라. 그리고 김경수는 연말에 완전 귀국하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고요. 여권에서는 황우여, 추경호, 그리고 한덕수 국무총리도 이 행사에 참석을 했습니다.
요즘 계속 어, 논란의 쟁점에 있는 사람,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문다혜죠. 그래서 청와대 직원들, 특히 청와대 경호원과 돈 거래를 한 정황 때문에 지금 세상 시끄러운데요. 알고 봤더니 그 돈을 집 살 때 썼더라. 아, 이런 뉴스가 조선일보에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이 단서를 잡고 자금을 추적하고 있다. 태국에서 머물고 있던 이천십구 년 경호원을 통해 들여온 수천만 원, 칠억 원대 영등포 집을 매입했는데 그때 사용한 것으로 보인다. 이제 이런 뉴스가 되겠습니다. 참 가슴 찡한 뉴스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엊그제 세종시에 있는 육군 삼십이 사단 신병교육대에서 어, 수류탄 사고로 우리 젊은이 한 사람이 목숨을 잃었죠. 그 수류탄 사고로 아들을 잃은 어머니가 글을 남겼는데 병사들 트라우마 안 남기를 바란다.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저도 이 글을 읽으면서 물론 그 애끓는 그 어머니의 심정 충분히 공감이 되면서 그런 한편 자기 아들하고 같이 훈련을 받았던 또 다른 집 자식들, 그 젊은이들에게 이번 사고로 트라우마가 안 남기를 바란다. 이런 말씀을 남긴 걸 보고 제 마음까지도 먹먹해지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린 훈련병들을 위해서 군 당국이 적절한 조처를 취해달라. 이런 글을 남겼군요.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음주운전 뺑소니 그 어, 범죄자 가수 김호중, 오늘 영장 실질심사를 하는데 이것을 연기해달라 그랬는데요. 법안이 기각했습니다. 시끄러운 소리 말어. 어, 영장 어, 심사 오늘 받아. 오늘 낮 열두 시부터 받는다는 겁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조직적인 사법방해를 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겁니다. 구속 여부가 오늘 저녁 내려질 것 같습니다. 구속 여부 예정대로 오늘 결정. 그래서 김호중 오늘 콘서트까지 강행하려다가 이건 불발됐습니다. 검찰이 중대 사안이다 이례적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김호중 사태는 그 음주운전 변호사들이 말하는 꼼수의 종합판에 해당되는 행동을 했다. 현장에서 도주한 뒤에 음주 측정을 기피를 했고 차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제거를 했고 이러한 것들이 음주 구제 변호사들 조언과 유사하다. 법조계 법망 빠져나가는 일이 흔하다.
이 내용 잠깐 볼까요? 이제 음주구제 변호사들의 주요 조언을 여기다 모아봤는데 보지요. 일단 현장에서 도주하라. 시간 벌면서 무죄 주장하라. 시간을 벌어라. 그리고 무조건 잡아떼면서 이제 무죄를 주장하라 이런 겁니다. 음주 호흡 측정이나 혈액 채취는 가급적 거부하라. 그래서 일단 증거를 남기지 말아라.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해도 당황하지 마라. 피해자에게 무조건 사과하며 신속하게 합의하라. 그 다음, 피해자가 경찰에 진단서 제출을 못하게 하라. 처벌 불원서, 선처 탄원서 확보하라. 그 다음에 법정에서 생계곤란, 질병 등 불가피한 사정을 내세우며 감경받을 수 있도록 호소하라. 이제 이런 내용까지 그 음주구제 변호사들이 했던 말하고 이번에 김호중과 그 소속사가 한 행동이 매우 비슷하다. 이런 기사입니다. 네. 어, 미국의 차세대 스텔스 전략 폭격기 비 이십일 처음으로 비행하는 장면이 공개가 됐습니다. 일명 가오리라고도 불리는 아주 날렵한 모습. 그러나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그런 전략 폭격기입니다. 비 이십일 레이더, 레이더 시험 비행하는 모습 미 공군이 공개를 했습니다. 비 이십일 공중 시험 비행 사진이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비 이십일은 중국 핵 전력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한 첨단 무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 전 세계 어디에서나 비밀리에 타격을 할 수 있는 핵우산의 주포로 평가를 받습니다. 미군은 이 기종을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실전 배치할 예정이고 백 대 이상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 폭격기 한 대 가격이요, 우리 돈으로 약 팔천억, 팔천억, 일조 원 가깝습니다. 이 전략 폭격기 한 대의 값이. 그래서 이 비 이십일 전략 핵 폭격기가 실전 배치가 되면 중국이 대만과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사실은 중국 쪽에서는 불가능해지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걸 거꾸로 말을 한다면 이 전략 핵 폭격기가 실전 배치되기 전에 시진핑이 도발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핵 전략 폭격기를 가장 무서워할 사람이 누구? 그렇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표 아내 김혜경 씨 재판에서 핵심 증인 배소현 그 사무관이 진술을 완전히 번복을 했지요. 이제 이런 일들이 왜 벌어지는 거냐? 네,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으로 기소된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 재판에서도 이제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은 바로 총선 승리 후 이재명 대표 관련 재판에서 벌어지는 희한한 일들이다. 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한테, 그 다음에 배소현, 김혜경 그 이제 사적 비서 역할을 했던 배소현 사무관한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이제 이런 내용을 사설로 어, 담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재판에서 또 어떤 희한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다. 이제 이런 매우 걱정스러운 사설을 쓰고 있는데요. 아무튼 우리 재판부가 이런 일을 밝은 눈으로 잘 살펴보고 있어서 엄정한 판결이 내려지길 바랄 뿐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주요 뉴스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